인스타그램 the_greatest_우진 인사이트 이별림 기자 및 프로듀스 101 시즌2에 출연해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우진이 폭풍 성장한 근황을 전했다. 7일 이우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밝게 웃고 있는 이모티콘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에는 깔끔한 화이트 계열 슈트 차림을 하고 거울 앞 탁자에 앉아있는 이우진의 모습이 담겨있다. 사진에서 이우진은 다리를 쭉 뻗고 주머니에 손을 넣은 다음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하고 있다. 온라인 커뮤니티 눈에 띄는 점은 어느새 폭풍 성장한 이우진의 비주얼과 쭉 뻗은 긴 다리다. 폭풍 성장한 이우진에게서는 이전의 귀여운 매력과는 다른 제법 남자다운 분위기도 느껴진다. 및 프로듀스 101 시즌2 첫 촬영 당시 165cm 위 아담한 키를 자랑했던 이우진은 첫 방송 이후 약 7개월 만에 키가 10cm 이상 자란 것으로 알려졌다. 온라인 커뮤니티 따라서 현재 이우진의 키는 약 175cm 이상인 것으로 짐작된다. 이우진의 근황을 접한 많은 팬들은 이제 남자 다 됐다. 이대로만 자라다오. 정말 훈훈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. 한편 이우진은 및 프로듀스 101 시즌 2 종영 이후 올해 7월.